뭔가 굉장히 많은데? 이웃이 아닌데? 당연히 difficult이지.
Go ahead, H Q. Go ahead, H Q. I'm listening. Destination?
입구에 왜 turret이 없냐?
Destination?
입구 국룰 아니냐 얘들아. 아, 아쉽다. 입구에 안 짓는 거 아, 뭐야 이거. 유닛이 뭐. 아, 저글링 숫자
Not enough minerals.
Input coordinates. I'm listening.
일가스. 스캔이 또 있는데.
Strap yourself in, boy.
겹치기 가능하네. 유닛 조합도 가능해? 집단kill, 개인kill. 두 마리 넣으면 그냥 영웅 되는 듯? 피닉스가 뭐 이런 거겠지?
Buckle up.
그러면은 Defiler 어딨어? 아니, Probe. Dark probe. 미네랄 이거 여러 마리 넣는 거 없어? 드론. 드론도 있네. Spore colony? 끈... 아, spore 못 참겠다. Spore 간다.
Destination?
뭐야? 풀도 지을 수 있는데? 뭐 좀 애매하네. 애매하네. 연두 못 막는 거 아니야? 맞겠지? 못 막으면 레전드인데. 이십사.
스포 개꿀 아냐? 아, 뭐야 이거. 기본 스킬 유닛 뽑기? 그냥 뭐 Defiler 뭐 이런 거겠지? Corsair 존나 비싸네. 야, 그럼 이거 혹시 mana 있겠지? Storm 쓸 수 있겠지? 그런가 이거 꼽아가지고 벌써 아니지? 놀래라. 벌써 조지는 줄. 발키리 나왔다. 이런 맵 특징 그냥 마법 유닛 뽑으면 clear잖아. Defiler든 Ensnare든. 아, 이제 미네랄 뭐 해야 돼?
Go ahead, H Q. I got that. I'm listening. Strap yourselves in, boys.
Cannon 데미지 십일?
Input coordinates.
뭐 해야 되냐? 미네랄 쌓이는데? Turret 그냥 지어야 되나? Turret 그냥 지어? Armor가 아직까지 영이긴 한데.
I got that. Destination. Go ahead, H Q.
아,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스캔 뿌려야 될 듯?
Go ahead, H Q. Destination. I'm listening. Input coordinates. Go ahead, H Q.
<laughs> 형도 이거 씨. 이거 스캔티드 조지는 게 안 낫냐? 랍십 이백칠십.
Input coordinates.
아머 일 생겼고. 뮤탈 괜찮아 보이네. 어, 일단 첫 판이니까 그냥 무지성으로
Input coordinates.
무지성 turret 갈게.
We're in for some chop. Go ahead, H Q.
Hatchery 안 사라지네. 여기 오래 머문다 그랬지?
H Q. Strap yourselves in, boys.
Input coordinates. In transit, H Q.
아, 운 좋으면 삼 준다고? 랜덤이야? 어이가 없네. 스포 좋은 것 같아. 근데 미네랄을 이게 있으면은 미네랄 cannon 지으면 되는데 spore 지으면은 사실상 포기해야 될 듯? 그냥 turret spore 가야 될 듯. Arbiter 얼때 가능한가 혹시? 야, 이거 배틀 스펙 미쳤네. 칠백이십오. 아, 뭐야, 그냥 딜러야 저거? 미친거 아님? 이거 딱 봐도 그냥 골렘 영웅 만들어야겠네. 사업이 안 돼있네. 가스 주고 해야 되는데? 레전드인데 저거? 가스 주고 씨. 아까 여기 변환이었잖아. 생각보다 좀 늘어지는데? Beacon 설마 하나하나 넣어야 되나? 한 곳에 박으면 되겠지? 뭐야, 하나하나 넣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뭐야? 돈 있어야 돼? 뭐야? 뭐냐? 조합에 대한 그냥 젤라가 신전에서 조합 가능. 여기서 적실도 회복. 발키리 안 좋은 듯. 아머는 기본 유닛 아머 따라가는 건가? 아니면 야, 이거 모여서 오는 거 멋있긴 하네. 조합에 가스가 필요하다? 야, 그럼 개오반데. Defiler nice 좋구요.
Input coordinates.
왜 왜 왜 왜 왜 왜? 예? Plague 마다가 이백이 든다고? 야, 라운드마다 차겠지.
Input coordinates.
Go ahead, H Q.
야, 그래도 이거 풀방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이거 clear 보상을 주니까.
Hang on, where's for some
아니 마법 유닛 거의 쓰지 말란 건가 그러면? 느낌이 뭔가 clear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Plague mana 이백에 stasis field 이백오십에 <laughs> 연두, 연두 지금 발키리 하고 있잖아. 여기 turret 세 개 지어놓고. 아 이거 아 뭔가 이제 막 저런 거 보면 자꾸 오징어 게임 생각난다. 오 세모 <laughs> 네모 씨. 아 미쳐버리네. 일가스 줬어요.
Destination in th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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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일가스를 나는 나는 이걸 해야겠지. 난 그냥 무조건 요거 그냥 닥 spore colony 해야겠는데? 안 겹치고. 잘하면 그냥 첫 트에 깰 수도? 푸근하게 가겠는데 그냥. 뭐 보스전 이런 게 문제일지 모르겠지만. 다섯 마리? 다섯 마리가 이제 영웅되는 거야? <laughs> 개씨 쓰레기됨. 아니? 좋아 보이는데? 골리앗 이건 좀 아니네. 쿠쿨자는 뭔가 좀 좋아 보이는데 또 유닛마다 숫자가 달라? 그것 또한 레전드네.
Input coordinates.
보통 맞지? 유닛 맞지? 몇 마리 넣으면 영웅 되는지 코스트 써주지.
Destination.
가스 계속 바꿔먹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spore colony 뒤에 좀 지어야 되나? 안 지어도 되겠지? 별거 없어 보이거든?
환불? 역환불? 환불은 없습니다. 왜냐? 이미 유닛을 썼기 때문이지. 아머 삼 아비터. 그냥 푸근한데? Plague nice. 여기 할 거면 여기다가 turret 그냥 막 다 겹쳐야겠네.
I'm listening.
가스 쏠쏠하긴 해. 요거 zergling 세 마리 되는 거. 근데 맵이 좀 일단 상점이나 한번 지금 정독해봅시다. zergling 여섯 마리 devour 이십오 플러스 오, 히드라 두 마리 십 플러스 이, 드론이 두 마리에 두 마리고, 뮤탈 세 마리 이십이 플러스 이, Wraith 세 마리 이십 플러스 일이고 지상은 의미 없고, 배틀 네 마리 이십 플러스 사, 발키리 다섯 마리 육 플러스 일이고요. Ghost 두 마리 십이 플러스 이, marine이 두 마리 십이 플러스 일, 아까 영웅 유닛 뽑기 또는 기본 스킬 유닛 뽑기 다섯 마리, 골리앗 두 마리 십육 플러스 이, 캐리어 네 마리 이십 플러스 삼, Corsair 다섯 마리 사 플러스 이, 스카우트 세 마리 이십 플러스 이, Dragoon 두 마리 <laughs> 이십 플러스 일, Probe가 네 마리, 하템이 두 마리. 하템 해보실 분 없나? 아니 remaster라길래 기대했는데 어, 별거 없는데? 연두는 왜 저러고 있냐고? 연두 지금 발키리, <laughs> 발키리 쓰고 있잖아. 발키리. 업그레이드 개수나 한번 볼까? 업그레이드 혹시 삼 원 고정인가? 어, 야마토 이런 것도 개발해야 돼. 어질어질하네.
Go ahead, H Q.
유닛 쓸 거면은 뮤탈이 나아 보이는데. 캐리어 아머 사. 아, <laughs> Storm 업그레이드 또 해야 돼, 가스 가지고. 아니 레전드인데? 아니 이거 이러면 리마스터 전 터렛 디펜스보다 퇴야 되는 거 아니야?
I'm listening.
아니, 이게 무슨. 물론 가스 같은 거 보상으로 주긴 하는데 조금 거시기 하네. Spore가 그냥 대놓고 짱인데? 갓포어인데 그냥? 발키리는 진짜 공업 오지게 찍어야 좋을 듯.
와, 쿠쿨자 데미지 세긴 해. 가성비로 따졌을 때. 아, 발키리 다섯 마리 너무 비싸다. 뮤탈은 세 마리인데. <laughs> 디바우러. 디바우러, 씨. 링 다들 쓰시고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I'm listening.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아, observer, observer. 여기 스테이지 요거 친절히 나오는 거 좋아. 지금 십칠 스테이지. 이건 뭐 그냥 깨겠는데? 굳이 뭐 준비해가지고 녹화하고 할 필요도 없을 듯? 포근하네 그냥. 아, 뭐 이십오, 예? 갑자기 아머 이십이 됐냐 왜 그러고 보니? 근데 피가 또 이. <laughs> 어쨌든 clear. 쿠쿨자 nice.
Destination?
Observer 스테이지 생존 보상 가스 플러스 일. 아, 좀 어려운 데였나 보네. 미러전, 미러전. 미러전 야무지게 즐기시고. 여기 좀 꿀이네. 파킹하는 거. 야, storm 마려운데? Storm 백이십오만 하라고? 일단 이쪽 구간에 spore를 최대한 많이 짓자. 뭔가 이게 넓어가지고 길이 서로 영향 주기 힘들 듯? 라인끼리. 야, cannon도 한번 가볼 걸 그랬나? 아, 아니다. Cannon 데미지 십일이니까 그냥 turret이나 짓자. 그 zergling 가지고 spore colony 더 짓는 게 이득인 듯. 아, 뮤탈 좋은데? Storm 대기 중. Nice.
Input coordinates.
<laughs> 쿠쿨자 guardian 아머사. 이거 나오는 건 멋있어. 나오는 거 one tool. 아, 진짜 뭐 별거 없는데? Acid 너무 좋아요. 잘 먹고 갑니다.
I'm listening. I'm listening. Buckle up.
I copy that.
야, 이번에 개꿀 빨았다. kill 다 먹었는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Overlord 나왔고요. 이천칠백에 아머 삼. 디바 있어가지고 그냥 all spore colony 가도 될 듯? 후근하네. 벌써 이십 스테이지. 아, 근데 너무 비싸긴 하다 솔직히. 난 그냥 똑같은 거 두 개 넣으면은 원영웅 될 줄 알았거든. 일단 타워 짓는 게 제일 부근하고 공중은 고생하는데 뮤탈이 그나마 제일 재밌을 듯. 컨 하는 곡이 있으니까. 근데 그것도 한두 번이지 계속하면 개귀찮을 듯. 바로 spore colony. 너무 편하죠? <laughs> 리콜쇼. 아비터 공업하면 데미지 몇 올라갈까? 여기 아비터 없잖아. 자체 효과 넣어주는 거 좋네. 먹었나? 일 kill 먹은 건가? Storm?
I'm listening. Strap yourselves in, boys.
오, 축하드리고요.
Input coordinates.
자, 히페 아머 사짜리. 요거 타워 체력 생기는지 잘 봐야 돼. 쏟아진다. Acid 개꿀인데 진짜. 자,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 한 끼 식사. 서빙 아주 좋아요. 이 집 잘하네.
I'm listening. In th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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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여기다 그냥 도배할까?
Strap yourselves in, boys. I copy that.
생각보다 여기 뭉쳐놓으면 뭉쳐놓을수록 꿀인 것 같은데?
I'm listening. Go ahead, H Q.
나봐 이거 씨.
Go ahead, H Q. Destination, buckle
여기만 좀 조심하면 될 듯. Shield 차는 곳. Devour 좋습니다. 다들 수고가 많으시고. <laughs> 손질하면 손질한다는 거 개웃기네. 아머 이. 야, 쿠쿠르자 좋아 보이는데? 온다 온다 온다. 밥 차온다 밥 차온다. 달달하게. <laughs> 이 길이 고장난다고? 아니 벌써 고장이 난다고? 여기저기 불만이 속출하고 있고. 저는 너무 달달합니다. 편안한 그냥. 어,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사람 그냥 아주 그냥 오우 잔뜩 신났는데? 어, 아군도 견제하는 리콜. 자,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준비하시고. Nice. 야, 여기 뭐냐? <laughs> 도마위. 아, 개웃기네.
Destination?
완막하나? 와, 이걸 완막하네. 우리 팀 아주 nice 좋습니다. 이십이 스테이지로 가고요. Creep을 좀 넓힐까?
Go ahead, H Q.
세계 정복 한번 해? Wraith 카잔 아머 삼이고 별거 없고.
I copy that.
자, 스캔 뿌려드릴, 아, Vessel 있네. 야, acid 야무지게 무졌다.
Go ahead, H Q.
맛있겠다 맛있겠어. 이거 Hatchery 하나 조금 소모해가지고 뒷라인 좀 막으러 갈까?
And boy.
안 해도 되겠지? 공중 친구들 있으니까. 야, 보라가 진짜 천사다. Vessel 그냥 시야 조는 밝혀주는 거 봐. 와, 저걸 해주네. 여기 갈색 골리앗 parking 해놓고 좋습니다. 좀 빠른 녀석이 왔는데? 후딱 지나가.
Destination?
Hang on, we're in Destination.
살짝 주춤하는 건 진짜 개꿀인데?
Input coordinates.
이 정도 그냥 spore colony defense 아닌가?
I copy that. Strap yourselves in, boys.
어우. 아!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뒤로 좀 옮겨야겠다. shield 회복되면 안 되겠다. 선 넘네.
In the five, five by five.
shield 회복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Strap yourself.
이거 spore colony 라인을 처음부터 이쪽으로 뒤로 잡았어야 되네.
Go ahead, H Q.
shield 회복 갑자기 어우 킹받네.
Interested, H Q. Buckle up.
그 와중에 뮤탈 미쳤다 그냥. 포식자. hatchery 여기 하나 지어서 spore 여기다 겹칠까 그냥? 어 설마? 야, 이거 확실히 shield 천이백짜리 나오니까 한 방에 게임 터지나? 한 방에? 게임? Over? 막어. 오징어 버텨줘 제발. <laughs> 제발. 와씨. shield가 개오바네.
Input coordinates.
깨달았다 이제.
I'm listening.
몇 개 남았냐?
Destination.
오케이, 아홉 개 남았네. 와, 이 shield 유닛 무서운데?
Go ahead, H Q. In the five, five by five.
잠깐 잠깐. 야, 이게 이렇게 변수가 된다고 shield 회복 구간?
Go ahead, H Q.
이거 아닌데? 쉽게 봤다가 shield 회복에 우리 코 베이겠는데? 와, 이거 shield 회복은 진짜 레전드긴 하네. 당해보니까. 안돼! 안돼! 새거가 되어버려. 아, 이거 좀 선 넘는데 새거 되는 거.
Destination. I'm listening.
허허, 이거 이 shield 회복 이후로 spore colony 설계했으면 그냥 무조건 clear였네. 아씨. 근데 Arbiter 이속 느려서 막을만 하지 않으려나? <laughs> 바로 이속 buff 좀요. 그나마 이속 느린 유닛인데 Arbiter. 무린가? 여기까지인가 우리 이십오 라운드?
아, 실드 회복이 제대로 당했네. 와. 그러면 이 이후로는 다 토스 유닛 나오는 건가? 어쨌든 여기까지. 오케이, 지지.